안녕하세요. 문군사입니다. 오늘은 바디랭귀지라고 불리는 신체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의 정보 처리를 시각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뇌 속에 저장된 과거의 기억은 대부분 시각 정보인 스냅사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개는 후각을 통해서 주변의 세상을 이해하고 기억합니다. 개의 뇌 속에 저장된 세상의 모습은 수많은 냄새의 조합일 것입니다. 사람과 개에게 이런 차이가 있는 이유는 사람은 두 발로 걸어다니고 개는 네 발로 걷기 때문입니다. 개를 포함해서 땅에 붙어서 다니는 대부분의 동물들은 시야가 극히 제한되어 있습니다. 멀리 볼 수 없을 뿐 아니라 그나마 볼 수 있는 부분도 땅 위에 있는 초목 등 여러가지 방해물들이 시야를 제한합니다. 사람은 지구상에 있는 동물들 중 아주 큰 축에 속합니다. 더구나 사람은 두 발로 직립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동물보다 훨씬 멀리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주된 의사소통 통로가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보통 사람이 하루에 말을 하는 시간은 약 10분에서 11분 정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한 번 말을 할 때 걸리는 시간은 평균 2.5초에 불과합니다. 밥 먹었어? 어디 갔다 오는 거니? 예, 아니요 등 거의 짤막한 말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평범한 사람들이 하루에 사용하는 단어는 250단어 정도 내외입니다. 이에 비해 사람이 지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신체 언어는 대략 25만 가지 정도 됩니다. 사람들이 직접 얼굴을 맞대고 대화를 할 때 소통수단으로 말이 차지하는 비율은 35% 정도이고 나머지 65%는 신체 언어입니다. 이처럼 다양한 신체 언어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가 청각이 아니라 시각에 의존하는 생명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보는 능력에는 아주 미묘한 남녀 차이가 존재합니다. 남자는 터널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멀리 보고 자세히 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대신 주변 시야가 매우 좁습니다. 사냥감을 쫓는 과정에서 이런 시야를 가지게 되었을 거라는 추론도 있습니다. 대신 여자는 상하 좌우 최소한 45도에 걸치는 주변 시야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눈에 척 볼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여자는 대화 상대방의 얼굴 표정과 손짓, 발짓, 옷차림, 그 사람이 하고 있는 장신구, 들고 있는 가방 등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여자는 남자의 거짓말을 귀신처럼 알아차립니다. 남자가 입으로 거짓말을 말하는 순간 신체 언어는 거짓말을 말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미묘한 불일치가 여자에게 포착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누군가 거짓말을 하는 느낌이 든다는 것은 상대방의 말과 신체 언어가 조화를 이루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여자들은 남자들을 감쪽같이 속여 넘길 수 있습니다. 남자들의 이 터널 시야는 여자들의 신체 언어의 불일치를 파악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이 여자들의 거짓말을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 있기는 합니다. 그것은 여자는 거짓말을 할 때 바쁜 척을 합니다. 남자들이 하는 또 다른 착각 중 하나는 자기가 대시해서 여자를 사귀게 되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누가 먼저 신호를 보내는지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90% 이상이 여자가 먼저 신호를 보낸다고 합니다. 여자가 목표로 삼은 남자를 향해 표정, 몸짓, 눈빛 등 신체 언어로 미묘한 신호를 보내고 그 신호에 대한 남자의 반응이 대쉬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빨을 드러내며 미소를 짓는 것은 육식동물들에게는 내가 너를 공격하겠다는 위협적인 신호입니다. 반대로 사람이 이빨을 드러내면 호의를 표시하는 신체 언어입니다. 미소는 필요에 따라서 거짓으로 흉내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짓는 미소가 거짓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눈을 보면 됩니다. 진실한 미소는 눈이 따라 웃습니다. 그래서 눈가에 주름이 지게 됩니다. 거짓 미소는 입은 웃고 있는데 눈은 웃지를 않습니다. 대화를 할 때 입 주위로 손이 가거나 코를 만지는 것은 거짓말을 하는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의 뇌가 무의식적으로 거짓말을 감추려는 명령을 내려서 손이 그 명령에 따라 입을 가리려고 움직이는 것입니다. 눈을 비비는 것은 자신의 거짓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의 얼굴 표정을 보지 않으려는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끔찍한 장면을 보거나 나쁜 소식을 들었을 때 또는 공포영화의 무서운 장면에서 사람들은 손으로 얼굴 전체를 가립니다. 이것은 두려움이나 불쾌한 감정을 차단하려는 신체 언어입니다. 뒤통수를 긁는 행동은 거짓말이 탄로났거나 부끄러운 마음이 들 때 나타나는 신체 언어입니다. 머리를 매만지거나 이렇게 쓰다듬는다는 것은 긴장하고 있다는 표시입니다. 이 신체 언어는 뇌에서 멀리 떨어진 부분일수록 통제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발은 특히 거짓말이 어려운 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발은 대체로 거짓말을 하지 못합니다. 서서 대화를 나누고 있는 대여섯 명의 사람이 있다고 한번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 그룹의 리더가 누구인지 알려면 발을 보면 됩니다. 구성원들의 발이 리더를 향하고 있을 것입니다. 남자들에게 빙 둘러싸여 있는 여자가 있다면 그 여자가 그 남자들 중 누구를 좋아하는지는 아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자의 발이 향하고 있는 남자입니다. 대화를 나누고 있는 사람의 몸은 상대방을 바라보고 있지만 발이 문 쪽을 향하고 있다면 그만 대화를 끝내고 나가고 싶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발은 거짓말을 하기가 매우 어려운 기관입니다. 신체 언어는 사람들 사이에서 유대를 형성하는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신뢰를 형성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서로의 신체 언어를 아주 거울처럼 흉내를 냅니다. 물론 자신이 타인을 흉내내고 있다는 것을 스스로는 의식하지 못합니다. 이 흉내내기는 매우 강력한 신뢰 구축의 한 수단입니다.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옆에서 자세히 살펴보면 서로가 서로의 신체 언어를 열심히 흉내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폐증 환자는 이 타인의 행동을 흉내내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따르는 것입니다. 술에 취한 사람도 신체 언어와 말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소통이 어려운 것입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취업준비생이라면 누구나 면접관이 처음 받는 15초 정도의 인상이 면접을 좌우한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사실 이 인상의 60에서 80% 정도는 신체 언어의 영향을 받습니다. 잘 준비된 자기소개의 말도 중요하지만 당당한 몸짓, 신뢰받을 수 있는 눈빛은 더욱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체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